아직까지도 youtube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 유튜브 뒷광고 논란. 수많은 인기 유튜버들이 이 논란에 휘말리게 됐고, 그들은 시청자와 구독자를 향해 연신 허리를 숙여 사과하고 심지어 방송활동을 은퇴한 유튜버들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이 뒷광고는 결론적으로 광고라는 걸 밝히지 않고 시청자들을 속인 일명 시청자들을 향한 기만 행위라는 점 때문에 수많은 네티즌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일반적인 뒷광고라고 하면 어디까지나 공정거래위원회의 예규, 추천 보증 등에 관한 표시광고 심사 지침을 위반한 것으로 실질적인 처벌은 받지 않는 케이스였습니다. 하지만 9월부터 공정위의 예규 지침이 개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정된 지침 내용은 부당 광고를 한 사업자에게는 매출액이나 수입액의 2% 이하 또는 5억 원 이하의 과징금이 부과되며 검찰 고발 조치까지 이루어질 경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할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앞으로 경제적 대가를 받고 제품 리뷰에 관한 콘텐츠를 올릴 땐 게시물 제목이나 영상 시작 부분, 끝부분에 경제적 대가를 받았다고 표시하는 문구를 넣어야 하고, 콘텐츠를 일부만 보는 시청자들도 알 수 있도록 유료 광고 배너 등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표시해야 합니다. 하지만 공정위는 곧바로 즉각적인 처벌을 내리는 것이 아닌 당분간은 계도에 집중한다고 밝혔는데요.
안심하세요.
이 계도 기간이 지난 이후에도 반복적으로 규정을 어기게 되면 그땐 실질적인 처벌을 내린다는 입장입니다. 공정위는 이달 중으로 개정안의 내용을 Q&A 형식으로 쉽게 풀고 매체별, 사례별로 예시를 든 상세 자료를 마련해 배포할 예정입니다. 또한 국회에서도 유튜버들에 대한 표시광고법 상에서의 처벌 규정이 들어간 개정안이 2건 발의됐고, 이 법안들이 통과되면 법적 처벌 대상이 된다고 하니 유튜버 크리에이터 그리고 크리에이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위 내용들을 꼭 숙지하여 불상사를 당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이슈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